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주식하는 아저씨입니다. 오늘 코스닥, 코스피 양대 지수가 무섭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려있는 종목도 있을 것이고 시장이 하락해서 계좌를 이미 가볍게 만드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지수가 하락한다 그래서 저희는 넉넉히 시장만 바라볼 게 아니라 새로운 시각의 접근으로 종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지수가 곤두박질을 치더라도 매일 오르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형태를 자세히 살펴보면 패턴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같이 살펴볼 주제는 지수에 역행하는 종목에 관심을 갖자입니다. 우선 먼저 지수의 상황을 살펴봐야 되겠죠. 코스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을 쭉 같이 보셨던 분들은 이제 주식하는 아저씨와 실력이 거의 동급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차트를 바라볼 때 활용하는 몇 가지 규칙들 항상 일정하잖아요. 이렇게 차트를 딱 바라보면 이제 눈에 그려지지 않나요? 그래도 오늘 또 같이 한번 그림 그리기 한번 해볼까요? 우선 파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엇 파동에서 상승 오 파, 하락 삼 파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지난해 구월 말 코스피가 가장 저점이었던 부분에서 상승을 한번 그려보면 파동 일이 나왔고요. 하락, 상승, 하락, 그리고 다시 상승. 이렇게 보면 일, 이, 삼, 사, 오, 오 파동으로 상승이 올라갔죠. 이 파동이 상승인지 여부를 볼 때는 항상 저희가 저점이 올라가는지를 봐야 하는데 첫 번째 파동과 두 번째 파동을 보면 두 번째 파동이 올라갔습니다. 세 번째 파동도 더 올라갔네요. 그래서 상승 오 파가 완성이 됐고요. 고점 부분의 두 개는 이렇게 수평을 이루다가 마지막 고점이 이렇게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파동에서 저희가 추세를 한번 같이 보면 먼저 하방에 있는 선들을 쭉 연결을 해볼까요? 이러한 기울기의 선이 하나 나왔고요. 이 선을 하나 복사해서 상방에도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지수 브리핑을 할 때 가장 고점이었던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선을 놓고 아직까지는 천정이 조금 열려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천정을 이렇게 뚫지 못하고 아래로 이렇게 떨어져 버렸죠. 지수 흐름이나 주가 흐름은 항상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체크가 필요한 것이고요. 흐름이 바뀌게 되면 빨리 대응을 해야 합니다. 어쨌거나 코스피 지수는 이렇게 상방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아래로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은 하방 지지를 어느 부분에서 받을 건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건데요. 역시 지지 저항선으로 가장 활용하기 좋은 피보나치 정렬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가장 저점에서부터 가장 고점이었던 부분까지 쭉 이렇게 연결을 해 볼게요. 역시 신기하죠? 피보나치 조정대의 가장 상방에 있는 이 라인으로부터 마이너스 이십삼 점 육 퍼센트에 있는 이 선을 이렇게 보면 바로 이전에 전고점 두 개였던 것이 딱 걸치게 됩니다. 이 피보나치 조정대가 만드는 분할 비율의 라인들은 정말 신이 만들어낸 황금 비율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 그래서 항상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겠지만 우선 저희는 일 차 저항을 이천오백 선 약간 아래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자세히 보시면 그 중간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걸쳐 있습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까지 내려오지 않고 저항을 받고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더 좋겠지만 이십 일 이평선 아래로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대략 이천사백팔십에서 이천사백구십 선 라인 정도가 안전방어 지지선으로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 더 심각하고 또 중요한 것은 코스닥이겠죠. 저도 그렇긴 하지만 많은 분들의 계좌에 코스피보다는 현재 코스닥 종목들이 더 많을 거예요. 자, 코스닥 상황을 한번 볼까요? 지난 삼 일 정말 무섭게 떨어졌는데요. 파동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가장 저점에서 일 파, 이 파 하락이 있고요. 그 다음 중간에 꺾인 부분이 한번 있지만 그냥 크게 한번 삼 파로 봐야 될 것 같네요. 엘리엇 파동에 따르면 이런 큰 파동 안에는 작은 파동 삼 파나 오 파가 항상 숨어 있다는 거 어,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죠? 아무튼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더 상승이 컸기 때문에 그냥 큰 삼 파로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가장 행복한 희망고문 회로를 조금 돌려본다 그러면 지난 삼월 중순에 있었던 이 하락과 비슷한 형태로 지금도 하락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삼월 달에는 여기에서 바로 반등으로 올라갔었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올라가주면 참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이유는 아랫부분에 있는 거래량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요. 지난 삼월 달에 있었던 이 하락에 대한 거래량과 이번 하락에서 발생한 거래량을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지난번 하락에서 발생한 거래량의 고점 라인을 이렇게 그어보면 현재는 훨씬 더 많은 거래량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번 하락은 좀 심상치 않구나 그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추세선에서도 얼만큼 벗어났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건데요. 추세선 라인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가장 저점에서부터 아랫부분에 있는 선의 평균을 이렇게 그어보면 이런 선이 하나 그어질 거고요. 동일한 기울기의 선을 하나 복사해서 상방의 고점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현재 코스닥 지수의 위치가 추세선 상방 라인에 딱 걸쳐 있는 게 보이시죠? 기가 막힌 타이밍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선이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야 할 텐데 어떻게 흘러갈까요? 역시 피보나치 조정대로 한번 같이 봐야 되겠습니다. 이백사십 일 기준으로 가장 저점에서 고점을 쭉 연결을 했더니 야, 정말 또 신기하죠? 현재 위치가 피보나치 조정대의 일 차 지지 이 라인하고 추세선의 상방 라인이 겹쳐진 곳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후에 코스닥 지수가 지지를 잘 받고 이렇게 횡보를 할 것인지 아니면 아래로 떨어질 것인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상승파동 이론에 따르면 상승 삼 파나 오 파가 발생한 이후에는 하락 삼 파가 꼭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이론으로 볼 때 당분간 코스닥 코스피 지수 하락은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지수가 떨어질 때 오히려 거꾸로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과거의 패턴에서도 비슷한 형태로 보였던 종목들을 좀 찾아보면 이번에도 그 예상과 적중이 맞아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으로 지수가 하락할 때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삼성물산인데요. 삼성물산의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 하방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죠. 지난 삼월 중순부터 횡보가 시작되었는데 코스피 지수가 지난 삼월부터 이렇게 상승을 보여준 것과 비교해보면 삼성물산은 주가 상승을 이끌지 못하고 하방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횡보하는 동안 이렇게 비슷한 라인으로 하방 저항선을 잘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세선으로 보면 최고점에서부터 상방을 연결한 이러한 추세선이 있고 복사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요. 흐름으로 본다 그러면 아직은 하락 추세선 라인 안에 와 있는 상황인데요. 삼성물산의 매수 타이밍 포착은 두 가지 신호로 저희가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와 있는 현재 주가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하락 추세선의 상방 라인인 이 검정색 라인을 뚫어버리고 상승으로 진격하는 경우, 이러한 두 가지 조건이 맞는다 그러면 지수가 하락하는 동안 삼성물산은 지수를 역행하고 주가 상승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대략적인 목표 가격도 한번 볼까요? 이백사십 일 일봉 캔들에서 가장 저점으로부터 상방까지 피보나치 조정대를 그어볼게요. 역시 주가의 흐름은 피보나치 조정대의 일 차 저항 지지선인 이 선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죠. 그리고 다음 일 차 목표는 바닥에서부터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부근인 여기 십일만 천 원 정도 되겠네요. 이 차 목표는 상방과 하방의 중간선인 십일만 사천 원 여기 부근이네요. 그리고 삼 차, 사 차까지 볼 수 있겠는데 이유는 흐름을 봐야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한다면 매수 기회로 포착하고 피보나치 조정대에 이 층과 삼 층의 상방 라인을 목표 가격으로 잡으면 안전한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찾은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횡보가 조금 더 길었네요. 일월 달부터 진행되었던 코스피 지수의 상승과 이렇게 비교해 본다 그러면 더 오랜 기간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그 힘을 응축했을 것 같은데요. 여기도 하방 저점이 이렇게 세 번 그었는데 조금씩 저점이 높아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삼성물산보다는 조금 더 흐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방 고점으로 터치한 라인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삼각수렴의 상승 패턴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매수 타이밍도 한번 봐야 될 텐데 지우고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지 못한 상황이네요. 바닥 부근에서 십자도지, 그리고 오늘도 십자도지와 비슷한 형태로 주가 흐름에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십자도지의 윗꼬리가 이십 일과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살짝 돌파를 해버렸네요. 하루 이틀 정도 더 지켜보다가 이 이동평균선을 돌파한다 그러면 아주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목표 금액 설정을 위해서 또 이렇게 피보나치 조정대를 연결을 해볼게요. 피보나치 조정대에 이 층에서 이렇게 박스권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도 삼 층, 사 층, 오 층 아직도 올라갈 공간이 많은 상황인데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의 원칙에 따라 일 차 목표는 팔십일만 원 부근인 이 층의 천정, 그리고 이 차 목표는 팔십삼만 이천 원, 삼 층의 천정 정도 되겠네요. 혹시나 주가가 이 층의 바닥 지지선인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의 라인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 빠른 손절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렇게 저점 구간을 노리는 종목에 대해서 바닥이니까 손절이 필요하겠어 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손절 대응 시 이동평균선을 보고 판단을 해야 하는데요. 라인을 다 지우고 이동평균선만 보겠습니다. 주가가 이 아래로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이 하방 라인을 지지해줄 이동평균선이 지금 하나도 없는 상황이에요. 모든 이동평균선이 주가 위에 다 있죠. 이러한 경우에는 추락을 해도 끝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저점 구간에 와 있는 종목이라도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지선 아래로 이렇게 떨어질 때는 손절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매수 타이밍을 잡을 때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한다 그러면 혹시라도 지지해줄 이동평균선이 하나 있기 때문에 더욱 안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점 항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종목으로 카카오뱅크를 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는 비슷한 상황인데요. 카카오페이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주에 한번 소개를 드린 바 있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박스권을 유지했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를 해야 되지 않은가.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죠. 앞으로 얼마나 더 박스권을 유지할지 모르겠지만 주가를 이렇게 육백 일 기준으로 보면 그 흐름을 조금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끊임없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 주가에 대해서 이동평균선들은 주가 위에서 이렇게 와 있었던 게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에 들어와 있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락이 마무리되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는데요. 물론 하락이 이렇게 길었다면 상승도 그만큼 길어지는 종목이고, 하지만 꾸준히 모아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보고 나중에 올랐을 때 뒤돌아보면 놓친 게 아쉬운 그런 종목의 유형이 바로 이러한 패턴을 가지고 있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마지막 종목은 에스케이인데요. 에스케이는 지난주에 전력반도체 영상에서 자회사인 에스케이파워텍을 가지고 있어서 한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주가 흐름을 보면 정말 지하 오 층까지 내려와 있는 것 같은데요. 더 내려갈 곳이 있을까요? 지난 일월부터 코스피가 이렇게 상승하는 동안 상승의 기미는커녕 오히려 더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종목을 살펴볼 때는 기업 분석을 꼭 봐야 합니다. 실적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바닥에 주가가 와 있어도 상승하기 어려운데 에스케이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업 분석에서 아, 여기 먼저 수상한 흐름이 하나 포착되네요. 시가총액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에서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알게 모르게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는 종목인 것 같은데요. 아래 실적을 한번 볼까요?
연결로 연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지난 오 년 동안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이십 년도에 한번 마이너스를 기록했지만 그 이후에는 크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피이알은 이 년여 동안 대략 십 전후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서 현재 진입하기에 딱 좋은 위치에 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볼 때 지금 저점 매수에 아주 좋은 위치에 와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백사십일로 키워서 예상 목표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고점에서부터 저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매수 타이밍은 주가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했을 때 이 부분으로 보면 제일 좋을 것이고요. 이전에 하락 가운데 지지를 받았던 십팔만 사천 원 부근이 있는데 여기가 또 피보나치 조정 때의 일 층 천장 위치가 되겠네요. 그렇다 그러면 이 지지 라인이 이번에는 저항 라인으로 갈 수 있겠죠. 저희의 일 차 목표가가 될 것 같습니다. 십팔만 사천 원 정도인데 에스케이의 매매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가져가야 할 것 같아요. 하나는 지금부터 사 모아가면서 장기적으로 연말까지 가져가는 주식, 그러한 종목으로 바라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동평균선들이 아직도 수렴도 하지 않은 상황이어서 단기 수익 매매로 이십 일 이평선 돌파 시 매수, 그리고 이십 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질 때 매도, 수익 파동을 이용해서 주가가 횡보하면서 파동을 갖는 동안 계속 수익을 챙겨가는 그러한 종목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주가가 저점에 와 있고 여러가지 상황으로 고려할 때 진입하기 적절한 시기에 와 있는 종목 에스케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지수가 하락할 때 살펴보면 좋은 네 가지 종목, 삼성물산, 삼성바이오로직스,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에스케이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을 살펴봤고요. 매수 타이밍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그리고 지수가 떨어지는 동안 계속 조금씩이라도 상승을 보여주는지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했던 내용과 전략으로 종목을 찾아보시면 더 좋은 종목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꿀 종목 찾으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려운 투자 상황에서도 항상 성투하시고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